땅이 얼고 녹기를 반복하며 지반이 약해지는 해빙기를 맞아 이천십육 년 해빙기 대비 가스시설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. 인천 중구는 삼월 이일부터 말일까지 관내 가스 공급시설 엘피지 충전소, 도시가스 시설물을 대상으로 해빙기 대비 가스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. 중구청 및 한국가스안전공사, 삼천리 도시가스 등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주요 가스시설 등에 대한 점검을 통해 시설 개선 및 가스사고 예방 활동을 강화하고 인명 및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실시됩니다. 특히 안전의식 제고를 위한 주민 홍보 및 교육을 강화해 사고 발생 시 신속한 상황 보고와 대응체계 구축 등에 중점을 두고 추진할 계획입니다. 아울러 구 관계자는 평상시 가스 안전 점검을 생활화해 단 한 건의 가스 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온 구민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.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.